제 드로잉북을 보여드릴게요. 다른 드로잉들도 많지만 사과 과수원을 보고서 그린 그림인데 이 그림을 그리고 나서 이 눈밭 위에 있는 사과가 너무 예뻐서 얘네들만 따로 좀 그려보고 싶었어요. 그렇게 해서 그리기 시작한 색연필 그림입니다. 하얀 눈 위에 작은 꽃사과가 떨어져 있는 장면만 상상하면서 그리기 시작했어요. 앞에서 제 드로잉북을 살짝 보여드렸는데 저는 작은 드로잉도 진심을 다해서 그리는 편이에요. 매번 캔버스 같은 곳에다가 큰 작업을 하는 게 사실 굉장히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저는 작은 드로잉북에다가 색연필이나 연필 같은 건성재료를 이용해서 그때그때 떠오르는 이미지들을 바로바로 스케치를 하는 편이에요. 색연필로 그림을 그릴 때 장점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선은 굉장히 간편하고 어디서든 그림을 그릴 수 있다는 건데 단점은 손목이 사실 굉장히 아픕니다. 저는 프리즈마 칼라 색연필을 자주 사용을 하는데 이날은 흰색이 없었어요. 그래서 가지고 있던 홀베인 색연필을 이용해서 바탕 작업을 했는데 이게 프리즈마 색연필이랑 홀베인 색연필이랑은 조금 질감이 틀려가지고 홀베인 색연필은 훨씬 더 무르고 굉장히 크레파스, 오일 파스텔이 이렇게 부서지는 느낌으로 색깔이 칠해지거든요. 그래서 저 한 장을 다 그리기도 전에 한 자루가 다 닳아버렸는데 마음이 좀 그랬어요. 왜냐면 저 색연필이 단색으로 수입이 안 돼서 일본에 가서 직접 사가지고 왔던 건데 값이 좀 비싼 편이에요. 근데 그래서 보통 작업을 할 때에는 좀 포인트를 칠할 때 쓰거나 그런 식으로 굉장히 저도 아끼면서 사용했던 건데 이 그림을 바로 막 그리고 싶어가지고 있는 걸로 그냥 이제 막 그리는 바람에 눈앞에서 비싼 색연필이 다 깎여나가는 걸 보는데 마음이 하여튼 좀 그랬습니다. 그림을 그리는 중간에 마스킹 작업이 필요할 것 같아서 마스킹 테이프를 붙이고 작업을 했어요. 저는 어디서 뭔가를 보거나 상상을 하거나 그런 것들이 있으면 바로바로 그림으로 많이 그려보는 편이에요. 그게 또 제 아이디어가 되기도 하고 제가 그리는 그림의 또 주된 어떤 테마가 되기도 하고 앞에서 드로잉북을 잠깐 보여드렸지만 뭔가 하나를 그리면 거기에서 파생되는 이미지들을 다시 그림으로 그려요.
이 그림을 그리기 직전에 제가 책에서 과수원 사진을 봤는데 거기에 사과가 바닥에 떨어져 있는 이미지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때 제가 드로잉북에다가 하얀 눈이 쌓인 어떤 겨울 이미지를 많이 그리고 있었는데 그 흰 눈 위에 빨간 사과가 있으면 얼마나 예쁠까 생각하면서 그림을 그리기 시작을 했고, 이번 이미지도 정말 그냥 눈 위에 사과들이 떨어져 있는 그 이미지만 생각하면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그 다음에 스토리는 사실 그리면서 좀 생각이 만들어졌던 것 같아요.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처음 의도했던 거는 큰 사과였는데 되게 작은 꽃사과처럼 보였어요. 그러면서 이 꽃사과들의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줄까 생각을 했어요. 완벽하게 계획을 하고 시작한 이미지가 아니기 때문에 사과들을 그리면서 서로서로 간격을 맞춰주고 또 어느 정도를 그릴지를 계속 그림을 그리면서 판단을 하고 있어요. 저도 제 성격을 예전에 몰랐는데 그림을 오랫동안 그리면서 알게 된 게 굉장히 작고 아기자기한 이미지를 제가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예전에 대학교 다닐 때는 제가 그림을 이런 그리는 스타일이 사실 굉장히 컴플렉스였어요. 왜냐하면 작가가 되기 위해서는 큰 작업을 하고 뭔가 이렇게 화려하고 그런 것들을 되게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저는 진짜 한 10년 넘게 그림을 그리면서 예나 지금이나 굉장히 작고 귀엽고 그리고 이렇게 종이에 하는 작업들을 너무 좋아해서 뭔가 전시를 한다거나 다른 사람한테 보여주려고 하다 보면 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 뭐 매번 다 액자를 한다는 건 돈이 너무 많이 들고, 그리고 아무래도 종이다 보니까 그림이 훼손되는 경우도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처럼 영상이나 사진으로 제 그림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생겼다는 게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색연필로 만들어 놓은 배경 위에 아크릴 물감으로 새들을 그립니다. 사과들을 그리면서 계속 생각했어요. 여기에다 어떤 이미지를 넣으면 좋을까? 그러다가 제가 키우는 새들이 생각났어요. 영상 속에 그리기 시작하는 새들은 파란 새들인데 제가 키우는 새는 문조라고 굉장히 작은 참새과의 새들이에요. 새를 키우다 보니까 새들의 언어가 얼마나 발달되어 있는지를 공부할 기회들이 좀 있었는데, 새들의 언어가 사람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엄청 발달이 되어 있대요. 그래서 어디 가서 뭘 듣고 와서 다른 데 가서 소문을 내기도 하고 자기들끼리 감정 표현도 굉장히 풍부한 거 아세요? 사랑 고백을 하는 데 있어서도 새들은 굉장히 적극적으로 표현을 해요. 바우어새라고 하는 새들은 수컷들이 자기가 좋아하는 암컷이 생기면 정원을 만들어서 고백을 한대요.
이 그림에 새들의 아름다운 사랑 고백 이야기를 넣고 싶어졌어요. 두 마리의 새들이 어떤 이야기를 나누고 있을까요? 왼쪽에 있는 새가 수컷새인데 오른쪽에 있는 암컷새에게 고백을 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이 많은 사과들은 사랑하는 여자친구에게 고백하기 위해 모은 것이었어요. 작은 새 한 마리가 이렇게 많은 사과를 모으기 위해서 얼마나 많이 뛰어다녔을까 생각하면서 재밌게 그림을 그렸어요. 발자국이 보이시나요? 바탕에 칠한 홀베인 색연필이 굉장히 두껍게 칠해져서 그 위에다가 새들의 발자국을 그릴 때 정말 눈 위에 찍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비록 이 그림은 제 상상 속의 장면이지만 제가 새들을 키우면서 보아왔던 수많은 귀여운 장면들이 그림을 그리는 중간에 계속 떠올라서 그리면서 혼자 카타르시스를 많이 느꼈습니다. 아크릴 물감으로 그린 새들이 약간 색연필 배경이랑 조금 안 어울리고 겉도는 것처럼 느껴져서 위에다가 색연필로 다시 그림을 그려줬어요. 아크릴 물감을 좀 깎아내면서 올라가긴 했는데 그려놓고 보니까 색연필로 다시 덧입혀준 게 좀 더 자연스럽게 그림이 그려진 것 같아요. 귀여운 드로잉 보면서 기분이 좋아지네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